반갑습니다. 여러분, 대인관계 어렵지요? 예, 이 대인관계 참 어렵지요. 예, 오늘은 대인관계, 이웃, 친구, 아, 화합, 뭐 이런 이제 그리고 세속의 복을 짓는 거, 이런 주제로 여러분과 대화를 가져볼까 합니다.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복을 짓고 어떻게 하면 좋은 인가를 쌓을까 그렇게 노력을 많이 해요. 아, 그냥 참 사기치고 세상을 험하게 사는 분들이야 그런 마음 안 가지겠지만 대다수 분들은 그래도 다 선하게 살고 싶고 복을 짓고 좋은 인가를 쌓으면서 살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 진리도 좋고 선도 좋고 허허지만 인과관계는 정말 간단하지가 않죠. 왜 그러겠어요? 저마다 주장이 달라요. 저마다 좋아하고 싫어하는 게 다르고 관점 자체가 너무 달라요. 그래서 이 관점 다르고 이렇게 전부 다른 것을 맞춰 살라니까 피곤하고 안 맞춰야 자니까 살 수가 없고 이런 딜레마에 빠지죠. 더구나 성격이 조금 뭐가 나거나 개성이 너무 강하고 그러면은 어 정말 대인관계가 이제 어렵다고 그래요. 아무튼 딱히 자기가 생각하고 주장하는 것이 꼭 옳다고 할 수도 없고 남이 주장하는 것이 그렇다고 꼭 옳다고 할 수가 없어요. 또 그리고 이것이 길이다 하고 딱 정해져 있다면 쉽죠. 그런데 그게 있는 듯 한데 또 없어요. 안을 들여다보면 우주 법칙 자체가 이것이 길이다, 이것이다 이렇게 된다고 고정 법칙이 존재를 안 하거든요. 물론 중간중간 끊어서 보면 다 있는 것 같아요. 해는 동쪽에 떠서 서쪽으로 지고 어? 하루는 이십사 시간 뭐 이와 같이 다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크게 넓혀서 보면 그런 게 없거든요. 해가 어디 뭐 동쪽이다 서쪽이다 하는 거는 우리가 서 있는 자리에서 판단한 거죠. 그리고 시간도 우리 지구 안에서 인간이 정해놓은 개념의 시간이지 그게 우주 시간하고 같지 않거든요. 자, 대충 사람들이 역사적으로 어, 이 자연 환경에 적응하고 순응하고 아니면 도전해서 극복하면서 어떤 법칙이나 관습이 만들어집니다. 근데 이 역시 시대별 지역별로 법칙 관, 관습이 다 다르잖아요. 다를 수밖에 없죠.
또 지금 이 순간 이 시대에도 나라마다 관습, 풍습, 법 자체가 다르잖아요. 그러면 같은 우리나라 안에서는 안 그렇습니까? 계층 간에도 다른데요. 실내로 조선시대에 여자는 밖으로 놔두면 안 된다 그렇죠? 그때는 여자 이제 가만히 집에서 살림 잘하고 살아야 이제 잘한다래요. 그러나 지금 그런 관점에서 여자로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교육도 받지 못하게 하고, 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오히려 학대한다고 벌받겠죠? 음, 이렇게 이제 시대에 따라서 다 다르죠. 그래서 이 대인관계를 잘하고 화합하고 복을 짓는다는 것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이것을 알고 우리는 이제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선악은 서로 어디로 가나 일치되는 데가 없습니다. 안 맞아요. 그래서 가는 곳마다 그 시절, 그때 그 나라 기준에 맞춰 살아 이렇게 하지요. 그래서 이제 이 절도 보면은 스님들은 처음 출가를 하면은 절마다 가서 맞춰 삽니다. 통도사 가면 통도사 기준에 살고 해인사 가면 해인사 기준으로 살아요. 그것부터 배워요 또. 왜 여기는 이렇게 하나, 내가 살던 그곳은 저랬는데, 이런 사고는 안 통하는 겁니다. 음. 우리 사회생활 할 때도 어, 그렇게 하면 이제 분란만 조장하죠. 적응 못하고. 예. 자, 그런데 딱 모든 곳에 맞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화합이에요. 화합. 화합. 예, 다른 것은 자리를 비껴가면 안 맞아요. 심지어는 불교 믿는 사람 불교가 진리다 하지만 그거 기독교 믿는 이들한테 말하면 진리라고 받아들이겠어요? 전혀 아니겠죠. 또 반대로 기독교 믿는 사람이 이게 진리요 하고 불교인한테 말하면 그것도 통하겠나요? 전혀 아니죠. 정치 체계도 그렇고 그 어떤 훌륭한 풍습이 있다 해도 다른 곳에 가면 안 통해요. 안 맞다 그래요. 하물며 이 작은 지구 안에서도 그런데 저 우주로 가면 그게 어디 맞겠습니까? 전혀 아니죠. 전부 실제로 살아오면서 임시 만들어진 기준이거든요. 그것이 우주 법칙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비록 만들어진 그 안에서도 어디나 통하는 법칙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건 화합이에요.
일단 화합은 모두가 나와 너 제삼자까지, 그러니까 이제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 저 대자연까지 같이 더불어서 발전하고 공존하는 겁니다. 존중하면서. 이게 화합의 출발이에요. 또 가장 처음 출발은 어디에 있느냐? 자기 마음, 마음. 자기 마음이 자유롭고 걸림이 없고 평화롭고 아름답고 베푸는 너그러운 마음이 모든 이제 시작이 되겠죠. 그 반대는 아니죠. 그와 같이 하고 또 다른 사람도 예? 마음이나 모든 데서 자유롭게 해주고 그 사람의 개성도 인정해주고 더불어서 같이 틀린 속에서 저마다 다른 속에서 조화를 이루면서 같이 공존하고 화합하고 정당한 거래를 하려는 것이 바로 화합의 출발입니다. 그래서 그와 같이 될 때는 세 가지가 나와요. 뭐냐? 자유, 평등, 보시. 보시는 이제 불교 용어 베푸는 거죠. 뭐 기부가 됐든 나만 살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내 능력, 내 복으로 남도 행복하게 해줄라라고 사회도 행복하게 해줄라라고 발전시키고 국가를 위해서 공헌하려고 하는 것이 이제 돈 버는 목적, 권력을 잡는 목적이 되면은 이제 화합적으로 가고 있다고 보죠. 그러니까 필히 자유가 있어야 되고 평등해. 그래야 인권이 또 존중되죠. 이 세 가지가 바탕이 돼야 이제 그 사회가 화합으로 가는 사회다 이러는 거예요. 화합, 그러니까 서로 그냥 뜻 맞춰서 시끄러운 소리 안 나는 게 화합으로 이제 보통 생각하겠죠. 그러면 안 돼요. 그럴 것 같으면 독재국가가 화합한다 그러겠죠. 꽉 눌러놓으면 아무 소리 못하고 가만 사니까요. 실제로 내가 무슨 화합 이야기를 써놓으니까 어떤 젊은 애가 뭐 북한이 그럼 죄를 화합하는 겁니까? 이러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어리석냐 이제 이러고 말았는데, 음. 아무튼 화합이란 것은 서로 개성이 존중되면서도 조화를 이루고 공정하게 주고받은 것. 거래를 해도 신뢰 속에 나는 좋은 물건을 팔고 상대가 원하는 물건을 내가 찾아서 팔고, 이것이 이제 상인의 어떤 그 도리고 화합행, 화합하는 마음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물건을 개발하고 만들고 또 좋게 해서 싸게 해서 팔려는 거, 이런 것도 다 화합하는 자세죠. 이, 저, 이 제품을 만든 사람 입장에서 보면. 그리고 사는 사람은 또 거기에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고 내 걸로 만드는 거, 이것이 서로 공존하고 화합하는 게예요. 근데 같은 상거래라도 서로 속이고 못 믿고 원하지 않은 물건을 갖다 앵기고 또 물건을 구, 구입하면서도 어떻게 공짜로 좀 해볼까 이런 마음이 강하고 그러면 이제 그 화합하는 자세가 아니에요. 당연히 상대방한테 지불할 건 지불하고 해야 되겠죠. 또 이 사회에서 자유를 누린 대신에 책임을 다하고 법을 지키고 예를 지키고 이런 것이 화합하는 마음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이 화합은 어느 나라 어느 시대 어디로 가도 통하는 겁니다. 어디로 가도 환영받습니다. 심지어는 동물도 환영해요. 동물도 사랑하고 아껴주고 같이 공존하려면 다 알아차리고 사람을 또 위협하지 않습니다. 저 자연도 그렇잖아요. 대자연도, 물도, 바다도, 산도 아껴주고 더럽히지 않고 공존을 하려 하면 다 기뻐하고 좋아합니다. 그러면 그에 따른 결과가 다시 내한테 들어오죠. 갖다 쓰레기 버리고 해치고 이러면 그때는 시원하고 그 순간은 이익이 될지도 모르지만은 결국은 그 화근이 다 때로 몰려서 태풍이 돼서 몰려올 거 아닙니까? 우리 인간이 이 지구상에 살아도 혼자 살 수 있나요? 공기 마시면서 물 먹어가면서 땅에서 발 딛고 살아야 되죠. 그렇죠? 그와 같이 우리 세상 사는데 인과관계도 전부 같이 더불어 살아야 돼요. 공존해야 되고, 이것이 이제 화합의 기본입니다. 아무튼 진리다 선이다, 어떻게 보면 종교보다도 더 화합은 기본 가장 중요하고 앞선 것입니다. 그것이 없는 종교 진리, 그건 삿된 거예요. 그것이, 그것을 깨뜨리고 부시는 가르침이 있는 종교, 아니면 진리, 아니면 어떤 정치체계는 그건 삿된 겁니다. 잘못된 겁니다. 결국은 그 길을 따른다면은 나도 불행, 너도 불행, 국가도 불행해지죠.
그건 악의 길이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선이다 악이다 하는 것은 화합이 된다면 선의 길이요, 화합이 되지 않는다면 악의 길이 된다. 이런, 이렇게 이제 알면 되고, 본래 사회나 그 어떤 그 시절에서 이게 선이다 악이다 하는 건 그때 그 순간의 꿈이다 이러면 됩니다. 그리고 선과 그, 그 본바탕 뿌리 근본은 둘이 아니에요. 이쪽에서 보면 선이, 저쪽에서 보면 악이고 그런 그 꽃입니다. 꽃. 그래서 신뢰하고 믿는 쪽에서 보면 그건 선이고, 그 반대편에서 보면 그건 악이고 그럴 뿐입니다. 자, 그 정도 해놓고요. 화합에 대해서는 진짜 이제 구체적으로 실천하고 정말 이제 화합이 실질적으로 무엇인지는 이제 어, 그거는 이제 이 말로 들어서는 알 수가 없어요. 실천이 안 돼요. 지금 내한테 이 말을 들어도 이 자체가 바로 화합행이 되고 실천이 되는 게 아닙니다. 이제 그거는 정말 이제 에, 수련도 수련 속에서 배우고 그리고 그것을 실천하는 그 볼, 본래 원리 본능의 방법을 배워서 하면 이제 에, 바로 실천이 되고 그 효과가 바로 나오죠. 또 그것이 익어지고 익어지면은 다음에 저절로 되면 그거는 습관이 되고, 그렇게 되면 내 주변이 완전히 그와 같은 물결이 치게 되고, 그러면 이제 운명도 바뀌고 팔자가 바뀌는 거예요. 예, 그렇지만 이제 생각 한 번에 이것이 다 되지는 않고, 자, 그런 것이 있다 정도만 이해하시고, 어, 또 되도록이면은 그렇게 실천하시려고 애를 쓰면 됩니다. 지금 저와 대화를 나눈 분들은 어, 그렇지 않아도 다들 그런 부분에 에, 열심히 노력들 하시는 분들이겠죠. 그렇지 않는 분들은 저와 대화를 나누지도 않을 거라고 제가 느껴집니다. 어, 아무튼 오늘은 이 화합 아니면 대인관계가 어떤가에 대해서 좀 대충 이야기하는 시간이에요. 아, 이렇다 하고. 자, 그래서 간단하게 또 좀 언급을 해봐야 되겠어요. 예. 그런데 이제 그 실천적인 의미는 가장 가까운 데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자기 자신에게 화합하고, 자기 자신과 타협하고, 자기 자신에 친절해야 돼요. 스스로 비하해서 나는 안 돼, 나는 못해, 무엇을 해도 안 돼, 하면 깨져. 이렇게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고 이것이 반복 생각하는 습관이 돼 있다면 이거 큰일이죠. 안 되겠죠. 또 운명이, 아, 나는 영 아닌 것 같아.
또 그런가 하면은, 아, 나는 잘나고 똑똑하다. 내가 생각하는 게 다 맞다. 내 위에 뭐 누가 있냐. 이렇게 이제 오만방자해도 <laughs> 이거 친절하지 못한 행동이에요. 자기한테 왜 자기를 불행에 빠뜨리니까. 그리고 지금 눈앞에 바로 보이는 대상에게 어, 그게 물건이든 사람이든 어, 그게 오래전에 아는 사람이든 처음 본 사람들이 간에 그 사람에게 마음을 열어서 친절해야 돼요. 친구와 같이 여기고. 그러려면 이제 뭐 좀 그 사람이 옳다 그러다 해도 그런 거 안 보는 게 좋아요. 옳으니 그러니 어, 판단하기 전에 선입감으로 미리 뭐 결정하고 그러면 안 돼요. 그런 거는 그냥 그렇거니 정도 하고는 마음에서 지우고 친구와 같이 여기고 어? 평등한 느낌을 내고 자기가 그렇다고 상대방 위에 느낌이 올라가서 무시하지도 말고 또 떠받들어서 꿀리지도 말고 평등하게 친구같이 마음속에서 다 여기면 됩니다. 모든 사람 일체중생은 평등하고 원래 본, 본능은 친구예요. 실제로. 겉의 모습은 누구는 왕이고 누구는 신하고 이럴지 모르지만, 그래서 처음 본 사람이라도 친구와 같이 여기고 어, 공정하게 이렇게 친절하게 하고 이것이 좋아요. 이거 오래 옛날부터 아는 사람만 중시한다면 그러고 새 사람 사귀어지겠습니까? 낯설어서 어? 얼굴도 딱딱해서 굳어있을 텐데. 그러니까 항상 웃고 처음 본 사람도 언제나 오래 본 사람같이 친절하면 그 사람 점점 인맥이 넓어지고 점점 친구가 많아질 거 아닙니까? 또 친구까지는 아니라도 다 상대방이 호감을 보이고 도울라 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바른 인과를 착착 쌓아가고 지어가는 거예요. 복이라는 것은 여기서 나와요. 이렇게 하는 데서. 복은 하늘에서 주고 빌어서 기도한다고 누가 뚝 떼서 주고 그런 거 아닙니다. 그건 그렇게 된다 해도 그건 빚이에요. 빚. 내 힘으로 얻은 게 아니다 그 말입니다. 빚은 갚아야 돼요. 그것도 이자가 붙어요. 운명의 빚도 이자가 붙는 겁니다. 그건 피할 수가 없어요. 죽어도 못 피해요. 그거는. 도망가도 못 피하고 따라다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복을 짓고자 하는 분은 이 가까운 데서 친절해야 됩니다. 자기한테도 남한테도 공정하게 화합하고, 자, 친구와 같이 가지고, 이제 그러다 보면 모두 깊은 친구가 되고 우정이 쌓이고 오래 가겠죠. 어, 정당한 거래하고, 그래서 눈앞에 있는 사람, 지금 전화를 받는 사람에게 친절하라. 그것이 가족이라도 상관없고 친구라도 상관없고 낯선 이방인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이와는 달리 눈앞에 있는 사람에게 어, 너 맞으니 틀리니 불친절하고 멀리 안 있는 사람은 낯설으니까 친절하려고 이러면 안 돼요. 그것도. 그거 정말 안 돼요. 그렇게 되면 항상 가까이 있는 사람, 원래 친한 사람은 점점 남이 되고, 다시 새로 친해진 사람이 또 친해졌다 해도 또 그렇게 돼가지고 또 멀어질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맛이 들라다가 열매가 맺히기도 전에 다 떨어져 버려요. 그럼 뭐가 유대가 되겠어요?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치, 친절하면은 또 이런 경우도 있죠. 아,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가 보다 착각하고 또 마구 기대고 이런 경우도 있겠죠. 어, 그런 것이 우려되면 어, 일단은 이제 상대 어, 습관을 관찰하고 어, 습관에 따라서 대응을 하세요. 그렇지만은 마음속에는 완전히 아까 지금 말하듯이 그렇게 열어놔야 돼요. 마음속에는. 행동은 상대 습관에 따라서 하더라도. 그리고 완전히 철저히 평등해가지고 하면 절대 그렇게 막 들러붙거나 뭐 아니면 착각하고 안 그래요. 친절하긴 하는데 뭔가 내가 상대를 요렇게 떠받드는 듯한 느낌으로 친절하니까 그런 폐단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자가 남자한테 친절하는데 웃고 뭔가 상대를 좀 무겁게 얘기를 떠받드는 듯한 느낌에서 이렇게 친절하면 상대는 그 여자를 소유로 만들려는 본능이 발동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걱정되면 평등하게 당당한 느낌에서 친절하게 하세요. 음, 그러면서 이제 행동은 상대 습관을 보고, 어, 저 사람은 그저 조금 내가 웃으면은 지 좋아하는 줄 알겠고 이렇게구나 하면 그때는 이제 살짝 안 웃기도 하고 하면 돼요. 어, 그때 그때 따라서 습관 따라서 이 늘 항상 눈이 웃고 몸이 웃고 마음이 웃기만 해도 큰 복 짓는 겁니다. 대인관계 저절로 풀려요.
평상시에 어, 업무를 보든 티비를 보든 길을 가든 눈을 웃고 늘 몸도 웃는 거 연습하세요. 마음도 웃고. 그것만 해도 스스로 행복해지고, 그것만 해도 스스로 건강해지고, 그것만 해도 남한테 주는 거 없이 베푸는 거 없이 베푸는 겁니다. 그게 큰 복 짓는 거예요. 그런 것도 쌓이고 쌓여서. 자, 복은 어디서 뚝 호박 떨어지, 떨어지는 게 아니고 호박 굴러오듯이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자기가 일상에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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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가지고 다가오는 겁니다. 그거 지루하다고요? 그거 언제 쌓느냐고? 그래도 그것이 힘이 가장 크고 빨라요. 그 힘이 가장 크고 빠릅니다. 아, 그래도 그냥 어디 기도하다 보니까 당장 이루어졌는데요. <laughs> 이런 분도 있겠죠. 그것이 오히려 더 오래 걸리고 더 힘든 겁니다. 알고 보면은. 평상시에 늘 쌓아가는 사람이 훨씬 강합니다. 근데 평상시에 그렇게 안 하다가 일이 턱 닥치니까 그때서야 그냥 달겨들어서 아, 이것 좀 해결해 주세요 하고 이제 하지요. 그러다가 뭐가 되는 듯 하면 감격하겠죠. 예. 그러기보다는 미리 조금씩 조금씩 해서 힘 쌓아놓는 게 훨씬 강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뚝딱 뭐가 해결됐다 합시다. 그러나 평상시에 그 사람 행위 또 어, 전혀 대인관계 이런 거 안 되는 행위면 그 다음에 더 큰 게 닥쳐요. 몇 번 닥치면 그냥 엎어져 버려. 저 어, 태풍이 몰려오고 비가 쏟아져 가지고 막 폭우가 덮쳐버린 꼴이 되는 걸 당하게 돼요. 자, 그거는 그렇게 삶을 살면 안 된다. 근데 이 가까운 사람한테 불친절하면 절대 이제 안 됩니다. 가까울수록 잘해야 되는데 그거 왜 안 될까? 왜 안 될까요? 그거는 아마 그럴 거예요. 이 사람 내 사람이고 원래 서로 가깝고 그러다 보니까 장점은 잊어버리고 단점은 늘 보이고, 또 가깝다 보니까 좀 잘했으면 저 사람이 이렇게 됐으면 이 기대가 커서 아마 불친절해질 거예요. 뭐 내가 이래도 뭐 의뢰 우리는 이렇게 사니까. 그러나 아무리 친하고 가깝고, 예? 뼈를 같이 묻을 것 같은 부부도 그게 쌓이면 남되는 수가 있어요. 그때서야 나를 배반해 이럴 수가 있어. 난 너를 믿었는데. 그러면 안 돼요. 이? 그러기 전에 여러분은 가까울수록 친절하세요. 늘 마주대고 있는 사람한테 더.
그것이 바로 대인관계 잘하는 것이고, 또 그것이 복이, 자기가 복을 만들어서 자기가 쓰는 것입니다. 자기가 운명을 능동적으로 개척하는 것이고, 물론 그러면서 일체의 집착이 없고 원함도 구함도 없고 본래로 돌아간다면 장차는 해탈하고 깨달을, 깨달음으로 갈 것이고. 자, 오늘은 이만 줄이겠습니다. 들으시느라고 힘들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